동도큐 동지라이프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은 83 나이에 귀양지에서 압송 중 사약을 받고 사사된 분의 서울 집터 소개자입니다. 먼저 그분의 심정을 나타낸 시를 감상하시겠습니다. 80을 넘은 늙은이가 푸른 파도 만리 속에 있네. 말 한마디가 어찌 큰 죄리오마는 세 번 내쫓기니 또한 궁하다 하겠네. 북녘대궐 하늘을 뒤돌아보았건만 남쪽 바다에는 다만
계절풍만 부네.
담비 털옷을 내리셨던 옛 은혜 새기면서 외로운 충의에 북받쳐 눈물만 흐르네. 절절한 심정을 나타낸 듯 합니다. 이분이 이런 고초를 겪게 된 사연은 장희빈과 관련이 있습니다. 장희빈 소생인 후에 경종이 되는 이윤의 왕세자 책봉을 반대하다 숙종의 눈밖에 난 뒤 유배지를 전전했습니다. 결국 유배지인 제주에서 서울로 압송 중 사약을 받고 정읍에서 숨을 거두었습니다. 시에서 나온 말 한마디는 바로 숙종이 아직 어린데 왕세자를 세운다는 것은 시기상조라는 상소였습니다. 이분의 흔적은 주택가 바위에 증주병립이라는 글씨와 서울과학고 건물 이름, 천년바위 등 일화들이 남겨진 터만 남아 있습니다. 이분은 바로 우암 송시열입니다. 다음 이미지는 국립중앙도서관에 소장된 국보 제239호 송시열 초상화입니다. 조선 중기의 대표적인 유학자 우암 송시열의 모습으로 추정됩니다. 우암 송시열의 서울 생활 장소는 현재 서울 종로구 명륜 1가 5-99번지로 추정이 됩니다. 바위에 쓴 글씨는 우암의 친필로 알려져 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성균관 근처 동부, 순교방, 흥덕동이라고 하며 이 지역은 그의 성을 따라 송동이라고 불렸을 정도라고 합니다. 구체적인 입거 및 퇴거 연도는 기록에 상세히 남아있지는 않으나 그는 효종 초기부터 예송 논쟁에 참여, 관직활동 이후에도 서울에 머물렀던 것으로 보이며 예송 이후 낙향, 은거기를 거쳐 현종 및 숙종 초반 일부 시기에 다시 관직에 참여한 시기에도 간헐적으로 서울을 드나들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1607년 충청도 옥천 구룡촌, 현 충청북도 옥천군 이원면 구룡리에서 출생했습니다. 이 해에는 유성룡, 이광이 돌아가신 해이기도 합니다. 서울과학고 캠퍼스 내에는 조선 후기 유학자 우암 송시열 선생의 흔적이 남아있으며 특히 천년바위가 대표적입니다. 학교 교정 한편에 있는 이 바위에는 송시열 선생의 친필글씨 금고일반, 예나 지금이나 다름없다 라는 글귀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 바위는 서울과학고의 상징으로 재학생 및 동문들 사이에 천년바위라는 이름으로 불리며 커뮤니티 명칭으로까지 활용될 만큼 의미 있는 존재라고 합니다. 또한 서울 종로구 혜화동에 위치한 서울과학고는 원래 송시열 선생의 집터를 기반으로 세워졌다는 점에서 의미가 깊습니다. 우암은 은진송씨입니다. 은진송씨를 포함한 송씨의 유래는 다음과 같습니다. 송씨는 문헌에 172본으로 나타나 있으나 15개 본을 제외한 나머지 157개 본은 미고이다. 송씨 상계 세보에 의하면 우리나라의 모든 송씨의 도시조는 중국 경조 출신으로 당나라에서 호부 상서를 지낸 송주운인데 우리나라에 귀화한 경위는 분명하지 않다. 주운의 7세손 송순공의 후손 자영이 세 아들을 두었는데 장자인 유익은 여산송씨의 비조이고 둘째 아들 천익은 은진송씨의 비조이며 막내 개 문익은 서산송씨의 비조이다. 장구한 세월을 거치는 동안 분파 분종되었으나 모두 위세 후손이라고 한다. 그중 서산송씨는 이석을 시조로 한다는 설이 문헌에 비칠 뿐 상고할 길이 없다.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여기서 중국 경조는 중국 수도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수도에서 높은 벼슬을 지낸 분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은진송씨는 앞에 보셨듯이 시조 태원은 여산송씨의 시조 유익의 아우 천익의 후손으로 누대 은진에서 세거해 왔다. 그러나 천익 이후로 세계가 실전되어 소목 계통을 밝힐 수 없기 때문에 고려조에서 판원사를 지내고 은진군에 봉해진 그를 시조로 하여 기일세하고 본관을 은진이라 하였다. 그러니까 은진송가의 원래 뿌리는 천익인데 천익으로부터 후세 그 기록이 실전돼서 나중에 은진군으로 봉해진 태원이라는 분을 시조로 해서 기일세라고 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 세계표에 보시면 그 은진송 씨는 송태원 여기 이제 시조로 삼고 그 이후에 쭉 거쳐서 나중에 여기 보시면 이제 시묵, 그 다음에 시열, 시수, 시걸 이렇게 사형제가 송시열의 형제입니다. 오늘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 나은 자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가장 큰 격려입니다. 그럼 오늘 또 화이팅 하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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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